이번 판 극딜 AP 여러분들 Q개수가 많이 버프 먹었기 때문에 극딜 AP 저 스웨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새로 패치된, 원래는 맨날 보통 영겁이나 뭐 강심이나 약간 좀 보조 딜러로 보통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.
갔다면 이번 판 메인 딜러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래 그웬이 초반 맞딜이 좀 세기 때문에 아유, 잘했으면 어둠석 뜯었겠다. 거리 조절 잘했으면.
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가. 마지막 유언을 그렇게 낭비하다니.
아, 바로. 아니 요즘 정글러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냐.
통치할 권리는 내 손 안에 있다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
나뒹굴고 있으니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.
근데 진짜 데미지가 확실히 세진 것 같기도 하고, 그치? 루덴 가가지고 극딜 갈 거예요 여러분. 극딜. 그불에 이런 뭐 느낌인지 알죠?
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얹는 게 뭐 대수라고.
극딜만 갈게요. 극딜만.
멍청이들에게 인류의 운명을 즐기는 편이랄까.
아 근데 마나가 확실히 딸리긴 한다 이게.
불편해 보인다고.
양피지는 나와야 될 듯, 그죠? 연운 하나로는 안 될 듯? 확실히. 침착 보통 드는데 침착 제끼고 내가 이 극딜 가니까 빡세긴 하네 여러분.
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뭐 플래시 안 들면 죽어야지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 깔아다래 이 친구야. 동실력인 가정하에 그웬이 스웨인보다 유리한 것 같은데. 그냥 뭐 내가 룬 이렇게 안 들고 만약 정석 룬 들고 스웨인을 했어도 동실력이었으면 졌을 것 같아.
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들?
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라. 뭐 내 까마귀가 찾기 전에 죽는 게 나을 텐데.
이번 건 딜교 잘했는데, 그죠?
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하리라.
그웬도 약간 지금 살짝 멘탈에 금 갔나봐. 아까 잘 안 맞던 스킬들을 좀 맞기 시작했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죽었네. 이걸 살아?
난 절대 계획을 멈추는 법이 없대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
그래, 그렇게 죽음에 굴복하는 거다.
나이스.
전선을 보면 미래를 읽을 수 있지.
좋았습니다, 여러분들.
뭐라도 남는
깔끔했고요. 와, Q 짤짤이 진짜 데미지 미쳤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속을 못 보셨군.
적 더블 킬.
멍청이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갑자기 게임이 왜 이렇게 되지? 아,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Q가 많이 버프가 됐기 때문에 한번 극딜도 한번 해보는 거야, 여러분들. 실험 삼아. 언제 한번 해보겠어. 그냥 버프된 김에 한번 해보는 거지. 언제 이런 템트리를 한번 해보겠어요.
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
그렇게 따지면 베인도 정석템만 가야 되고 막 그러잖아. 난 또 정석템 가는 것도 재밌지만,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개맛있다.
악마와의 거래가 좋은 일이야. 장래의 악마가
바론 가자, 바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싸우기만 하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double kill. Doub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하찮은 싸움질은 하찮은 인간들이나 하는 거지.
아, 근데 W 이게 속도가 너무 느리긴 하다.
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났지.
여기서 이거 가고 그불 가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데케 갈게요. 그냥 극딜 템트리 갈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든 암흑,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암흑을 통해 보인다. 두려운 법이지. 내가 마지막 죽을 난 한계지. 알고 있다.
전장의 화신.
자, 한 마리만 치워
하, 진짜로.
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남았다는 사실을 그렇게 낭비하다.
제발 우리 팀들 제발 여기까지 왔잖아. 지금 잘하고 있잖아. 왜 그래 또. 우리가 용만 먹으면 된다. 용만. 사용 코앞이거든요. 라일라이 효과 받는 거야 나 그냥 꽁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음이 넘쳐 흐르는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.
근데 저거 한 대 못 쳐줬나? 아, 아쉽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 개잘 맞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.
전설
끝난 그 자체로 예언이지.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군. 난 10수 앞섰는데 말이야.
전설의
와.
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간 생존 방식을 터득했어.
와, 진짜 존나 세다 그냥. 이악 물고 하고 있다 진짜. 요새 아 쉬운 판이 없어, 쉬운 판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얘 스킬 안 쓰네. 딱 벡스 스킬 쓸 것 같은 모션 깔게 하려 그랬는데 빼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야를 잘 먹어놔서 미드 밀자 이제. 우리 타워 다 까놨잖아.
승리는 기념비가 되겠군.
1111?
희생은 불가피하지.
와, 이거
전설 적을 전설의 치유 적을 처치
와, 미쳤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증명이지.
승리.
딜 존나 맛있다 진짜. 딜 존나 맛있어 그냥. 어? 이건 줘라 진짜. 명예 솔직히 말해서 영death 스웨인 이거 받을 자격 충분히 있다 여러분들 인정? 와, 압도적인 딜량 봐라. 그 엄청 풀템이 나보다 더 빨리 뜬 드레이븐보다 무려 2만을 18,000을 더 박았습니다. 18,000을. 이건 엥?